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금요일 아침 시편 오십칠 편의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오십칠 편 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우리 함께 말씀 봉독하십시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가기까지 피하리이다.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그가 하늘에서 보내사 나를 삼키려는 자의 비방에서 나를 구원하실지라. 셀라. 하나님이 그의 인자와 진리를 보내시리로다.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에서 살며 내가 불사르는 자들 중에 누웠으니 곧 사람의 아들들 중에라. 그들의 이는 창과 화살이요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 같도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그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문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의 중심 구절은 이 절입니다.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나를 중심에 두신 하나님, 나를 중심에 두신 하나님, 이렇게 제목을 정해봅니다. 시편 이 오십칠 편과 백사십사 편은 재밌게도 이 동굴, 동굴에 피신한 다윗이 예, 이제 어떻게 지냈던가 하는 그, 어, 상황들이 배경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어, 이 오십칠 편은, 어, 사무엘상 이십이 장의 배경이 되고 있습니다. 또 어떤 뭐, 어, 목사님이나 성경학자들은요, 어, 또 다른 부분 백사십사 편이 뭐 아둘람 굴에서 한 거다라고 되는데요. 오십칠 편이 아둘람인지 백사십사 편이 뭐 사무엘상 이십사 장에 등장하는 엔게디든지 이제 구체적으로 뭐 이렇게 탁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만 어쨌든 뭐 동굴에서 어, 경험했던 사건들인데요. 이제 아둘람 굴의 이야기가 먼저 나오니까요. 우리는 이 시편 오십칠 편을 어, 사무엘상 이십이 장에 있는 이 아둘람 굴에서의 이제 있었던 상황들을 인용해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백사십사 편을 이해하실 때는 또 사무엘상 이십사 장에 있는 그 말씀의 내용들로 이해하시면 더 좋겠고요. 자, 다윗이 어, 아기스 왕을 떠나서 이제 도망간 거죠. 죽을 뻔했다가 도망했는데 이제 그리고 어, 아둘람 굴에 이제 숨어 지냅니다. 자, 이 아둘람에 에, 다윗이 있다는 소리를 듣고서요, 어, 사람들이 몰려오기 시작하는데 우선 이제 다윗의 집안 사람들, 그의 형제들이 몰려오고요. 그 다음에 그 시대에 참 울분을 가지고 있는, 어, 사울 왕의 어떤 치하에 뭐 반발하고 있는, 어, 또 새로운 시대를 뭐 좀 만들어 보고 싶어하는 혁명가적인 기질이 있는 이런 사람들, 또 힘께나 쓴다고 하는 뭐 이런 사람들이 이제 다윗에게 모여든 거예요. 근데 이 숫자가 많으니까 아둘람 굴에 다 머물지를 못했습니다. 그 제가, 어, 성지 방문을 하면서 아둘람 굴이 있는 그 지역에 가봤더니 어, 굴이 꽤 크기는 해요. 근데 한 이백여 명이 있기에는 정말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다윗도 이제 생각했는데, 야, 이거 우리가 더 이상 움직일 수가 없다. 여기 있다가 만약에 사울 왕이 포위해도 우리가 완전히 독안에 던지겠다라고 생각해가지고서는, 어, 이십이 장에 이제 보면 이 모압 왕에게, 모압 왕에게 이제 피하게 되어집니다. 이 모압 왕에게 피해가지고, 와, 이제 좀 살만하다 그랬는데, 아이고, 이제 갓 선지자가 와가지고요, 어, 당신 여기 있으면 안 된다. 하나님은 당신과 당신의 무리를 유다로 가라고 하시는 거다. 왜 여기 있느냐? 모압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하지도 않은 땅인 걸 당신 모르느냐? 이제 뭐 이런 얘기 되었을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야, 이 참 조금 내가 편한 걸 하나님이 못 보시는구나. 그래, 하나님의 뜻이 있을 테니까 가자. 그리고 이제 순종하는 마음으로 요단으로 옮기게 되어지는 상황들을 이제 보게 되는 겁니다. 자, 이 과정을 통해서 다윗이, 어, 보여주는 그의 심중에 있는 장면이 바로 시편 오십칠 편이다. 이제 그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는, 어, 조금의 편안함이 있지만 그래도 여전히 하나님을 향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데요. 사 절 말씀입니다. 사 절 말씀, 이걸 세 번역으로 읽어보면요. 내가 사자들 가운데 누워보니 그들의 이는 창과 같고 화살과 같고 날카로운 칼과 같다. 그죠? 음. 그러니까 몸은 좀 편할지 모르겠습니다. 그죠? 모압 땅에 가서 이렇게 좀 편하게 눕기는 했는데 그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야, 이 사자들 가운데 누운 것과 형국이 똑같더란 말이죠. 언제 돌변해가지고 모압 사람들이 자기를 죽일지 모른다 그 말이죠. 자, 그런 심정, 또 주변에 있는 이 모여든 사람들이 이게 또 만만치 않더라는 거죠. 자, 이런, 이런 형편이 지금 다윗의 현실인 겁니다. 어. 사람들이 많이 모여도 그렇고 안 모여도 그렇고 편한, 어, 곳이 어딘지도 모르겠고, 어. 그래서 지금까지 고통스러운 현실, 그 곁에 모여든 모든 사람들, 그 모든 것들이 어쩌면 사자와 함께 누워있는 것과 똑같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 모두가 대적이 된다고 하여도 자기 상관없다는 거예요. 예, 불편하긴 하다. 정말 언제 돌변할지 모른다. 그런데 지금까지의 삶을 돌이켜보니까 그, 그래도 크게 뭐 걱정할 건 아니다. 어, 육, 오 절에 그렇게 하죠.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예. 그러니까 다윗의 마음이 지금 어디로 향하고 있다는 겁니까? 하나님께입니다. 여러분, 이게 정말 어, 믿음의 모습이 어떠해야 하는가를 고민할 때마다 우리에게 어, 소위 말하는 어, 분위기를 확 바꿔주고 눈을 확 돌리게 만드는 장면입니다. 삶이 힘들죠. 여러분들이 어렵죠. 라고 하면서 그래도 그래도 나는 하나님께로 집중하게 되었을 때에 내 영혼이 쉼을 얻는 것과 같았습니다. 라고 하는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 우리가 잘 아는 그 찬양이 이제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찬양과 함께 십일 절에 또 반복하죠. 오 절에 있던 말씀. 하나님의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자, 이 부분을 우리가 보면서요. 아둘람 굴에 있다가 모압 땅으로 갔다가 다시 돌아오고 이런 참 정처 없는 나그네의 삶을 살아가는 다윗. 예. 그의 마음속에 아니, 하나님 나를 중심으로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이라고 내가 고백하는데 꼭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나를 중심으로 두는 겁니까? 우리가 이렇게 반문할 수 있잖아요. 그죠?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 믿음을 예, 의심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하나님 분명히 나를 중심으로 모든 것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다. 이것조차도 그 과정 중에 하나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찬양을 하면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것이 그죠. 예. 결국 나를 중심에 두고 하시는 그 모든 일이라고 내가 믿습니다만, 그러나 내가 얻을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이 얻으실 영광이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이 다윗의 고백. 아, 다윗에게서 배울 신앙이 바로 이것 아닌가 싶습니다. 사람이 만드는 상황에 끌려다니지 않고요. 그리고 철저하게 어떤 일을 경험하고 난 다음에도 그것이 써디쓴 경험이든 기쁨의 경험이든 간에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만드는 것. 하나님으로 인하여 자기의 어떤 자부심을 가지고 살지만 그 자부심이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려고 하는 그런 욕망으로 가지 않고 그 나를 중심으로 해서 이루시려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모든 계획까지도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바라시는 다윗. 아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렇게 좋아하지 않으셨겠습니까? 예. 단방에 그냥 죽여버려도 상관없을 그런 밧세바의 사건에도 하나님께서 회개했다라고 하는 것으로 예, 덮어주시면서 내가 너 살아있는 동안까지는 너 그대로 유지할 수 있게 해줄 거야 라고 하시는 말씀만 봐도 하나님이 참 다윗을 대단하게 보셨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면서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신앙을 갖기를 원하시는지요? 곰곰이 생각해 봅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을 돌이켜보면요, 다윗보다 더 해진다는 것, 이거 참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런 측면에서만 봐도 다윗의 일대를, 일대기를 읽으면서 그가 했던 하나님을 향한 찬양을 읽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어, 소득인지 모릅니다. 우리의 신앙을 그래도 건강하고 하나님 보실 때 그래도 참 애쓴다라고 하는, 야, 나도 정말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수고하고 있구나, 이런 모습을 주님께서 가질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의 좋은 모습들을 다윗이 우리에게 준다는 그것으로 우리가 고마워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바라기는 다윗에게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나를 중심으로 해서 이루어 가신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 돌려야 되는 거고, 그 과정에 이런저런 일을 다 겪을 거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넘어지지 않고 나를 사람들 가운데 지키시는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믿는 믿음 가운데에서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이 신앙을 우리가 배우고 익히고 그리고 확정하는, 예, 확정되고 확정된, 예, 이 찬양이 오늘 우리의 입술에, 예, 익숙해질 수 있는 그런 신앙의 모습이 되면 참 좋겠다 싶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나를 중심에 두고 있는 것처럼 나도 그 하나님을 나의 중심에 두면서 오늘 금요일을 시작하십시다. 그리고 한 주간을 또 마무리하는 시점입니다. 점검하시면서 나는 이 한 주간 얼마만큼 나의 중심에 또 하나님을 두셨는지, 예, 여러분 헤아려 보시면서 어, 또 회개할 부분들, 또 보수해야 될 부분들, 그런 것들을 하나씩 점검하시면서 주일 예배 때 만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모두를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를 중심에 삼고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다윗의 모습을 주님 닮기 원합니다. 때때로는 우리의 연약한 마음이 하나님은 나를 잊으셨나 보다, 하나님은 나보다도 또 다른 누구에게 마음을 두시는 까닭에 변변치 않은 나는 언제나 눈여겨보시지 않나 보다. 왜 하나님은 나에게만 이럴까? 그런 생각들을 하는 어리석은 심령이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을 통해 또 한 번 우리 인생에게 마음을 두신 하나님을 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처럼 사람에게 관심을 두시고 그가 하는 모든 과정 과정에 개입하시면서 힘이 되어주고 지혜가 되어주고 능력으로 우리를 지키시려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신뢰하고 믿고 따르는 신앙이 되게 해 주옵소서. 한 주간을 마무리하는 이 금요일 아침에 삶을 시작합니다. 주님께 의탁합니다. 주님, 나를 중심 삼고 계시듯이 저희 역시 주님을 중심으로 삼고 그렇게 사는 신앙의 모습으로 금요일 되는 복된 날이 이어져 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너의 큰 상급 큰 도움이시라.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으사 크신 사랑 안에서 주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너의 큰 상급.